오늘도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go go! 한 엔비에이 관계자는 자 모란트가 예전만큼 rim attack이 없고 점프슛 비중은 늘었지만 효율이 낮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사십 득점은 가능하지만 지속성과 출전 가능성이 문제이며 부상 리스크, 기량 하락, 큰 계약, 골칫거리 성향 등을 종합적으로 꼬집었네요. 그런데 드레이먼드 그린은 모란트를 영입하는 팀은 팀 전력이 즉각적으로 상승할 것이라 예상하면서 그를 노릴 수 있는 팀들로 새크라멘토, 마이애미, 토론토, 뉴욕을 거론했군요. 리치폴은 레이커스가 제런 잭슨 주니어를 트레이드 타겟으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루카 돈치치 중심의 팀에는 주요 수비수가 필수적이며 재잭주가 그 역할에 적합하다고 평가했네요. 오스틴 리브스를 포함한 패키지가 현실적이지만 팬들의 애정 때문에 어려운 선택이라고 덧붙였군요. 왼손 인대 부상에서 회복 중인 앤서니 데이비스는 아마도 수술을 받을 가능성이 크며 수개월 결장이 전망됩니다. 삼월 중 복귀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네요. 현재 댈러스는 데이비스 트레이드 논의를 재개했고 여러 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플레이오프 contender로 이적할 경우 플레이오프 기간 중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카이리 어빙의 시즌아웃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예상되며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복귀가 더 유력하다고 합니다. 바비 포르티스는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구단에 트레이드를 요청하지 않았다고 밝힌 것이 팀 내부의 불안 요소를 어느 정도 해소했다고 평가했네요. 제임스 하든은 롱런의 어려움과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스테픈 커리, 케빈 듀란트, 러셀 웨스트브룩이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 점을 언급했네요. 도노반 미첼은 어제 경기 유타가 클리블랜드를 압도했다고 인정하면서 키온테 조지를 승리의 핵심이자 올스타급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디안드레 헌터가 포함된 트레이드 제안을 거부하고 있네요. 일각에서는 뱀 아데바요가 공격에서 현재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max 계약급 선수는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이번 올스타전 라이징 스타 경기 감독으로 카멜로 앤서니, 빈스 카터, 트레이시 맥그레이디, 오스틴 리버스가 선정되었네요. 디트로이트가 내부적으로 마이클 포터 주니어 트레이드를 논의했습니다. 밀워키가 마일스 브리지스 영입에 관심이 있다는 루머가 있네요. 유로리그는 엔비에이의 엔비에이 유럽 프로젝트와 관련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엔비에이에 경고했습니다. 레이커스가 코비 버프킹과 십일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끝!